저도 이제 헤어스타일을 바꿔야 할까요? <laughs> 자, 갑니다. 안녕하세요. 보험전문기자 김승동기자의보험검색 김보검입니다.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통령 후보가 1000만 탈모인들이 반길만한 공약을 내놨습니다. 지금까지 보장하지 않았던 탈모약을 앞으로 국민건강보험에서 보장을 하겠다는 겁니다. 저도 이제 그럼 헤어스타일을 바꿔볼까요? 그런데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전 이 헤어스타일을 유지해야 할 것 같습니다. 그 이유는요, 공적 보험인 국민건강보험에서 보장을 하기가 좀 애매하고, 그렇다고 민간보험사에서도 탈모를 보장하는 상품을 만들 가능성은 한없이 제로에 가깝기 때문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않으셨죠?
본 영상은 특정 후보의 공약을 언급하고 있지만 정치적인 의도나 언급은 전혀 없음을 알려드립니다.
이재명 대선 후보가 제 마음에 쏙 드는 공약을 내놨습니다. 바로 국민건강보험에서 탈모를 적용하겠다는 겁니다. 조금 더 구체적으로 탈모제도 국민건강보험으로 보장을 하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국민 중 약 1000만 명 가량인 탈모인이 모근을 지키기 위해 병원에 방문, 탈모약을 처방받고 구입하면 국가가 탈모제 값의 대부분을 대신 내주겠다는 겁니다. 난데없이 이 공약이 굉장히 큰 이슈가 됐습니다. 일부 언론에서는 공보험인 국민건강보험뿐만 아니라 사보험인 민간보험사에서도 탈모를 보장하는 상품이 나올 것이라는 등의 기사를 내놓기도 했습니다. 그런데요, 저도 정말 탈모제를 건보에서 보장하면 좋겠지만 그럴 가능성은 매우 낮아 보입니다. 그 이유를 살펴보기 전에 국민건강보험공단 홈페이지에서 밝힌 국민건강보험 제도의 의의를 살펴보겠습니다. 질병이나 부상으로 인해 발생한 고액의 진료비로 가계에 과도한 부담이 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국민들이 평소에 보험료를 내고 보험자인 국민건강보험공단이 이를 관리 운영하다가 필요시 보험급여를 제공함으로써 국민 상호간 위험을 분담하고 필요한 의료 서비스를 받을 수 있도록 하는 사회보장제도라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핵심은 질병이나 부상으로 인해 발생한 진료비입니다. 그런데 탈모는 질병인가요? 아마 아닐 겁니다. 대부분 유전적인 문제로 발생합니다. 탈모를 질병으로 구분할 수 있을까요? 만약 질병이 아님에도 건보에서 보장을 한다면 국민건강보험 제도의 기본적 의의가 깨지는 겁니다. 이게 가능할까요? 일단 공약이니까 어떻게 될는지는 단언할 수 없습니다. 다만 대통령은 초월적 존재가 아니죠. 아무리 대통령이 공약으로 내걸었다고 해도 관련 전문가들의 이해와 동의를 구하고 절차를 밟아가야 됩니다. 물론 저도 탈모제가 건보에 적용이 되면 굉장히 좋습니다. 저 역시 20대 때 잠깐 탈모제를 복용하기도 했었거든요. 당시 정말 탈모제를 구입하는 비용이 굉장히 비싸서 부담을 많이 느끼기도 했습니다. 아마 제 아들도 저처럼 탈모가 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러니 저도 탈모제의 건보 적용을 희망합니다. 그러나 탈모제가 정말로 건보에 적용될 것인지에 대해서는 매우 회의적인 시각입니다. 물론 저 개인적인 판단입니다. 다시 민간보험사로 시선을 돌려보겠습니다. 이재명 후보의 공약으로 인해 각 보험사들도 탈모보험 개발을 검토하고 있다는 이슈가 있습니다. 그런데 정말 탈모보험이 보험 상품으로 나올 수 있을까요? 아니요. 보험 전문기자인 저는 탈모보험이 정말 상품으로 나올 가능성은 매우 낮다고 봅니다. 만약 이런 상품이 있다면 이덕화 씨나 박명수 씨는 물론 유명 남성 연예인들은 대부분 이 상품에 가입했을 겁니다. 그런데 그 어떤 연예인도 탈모보험에 가입했다는 뉴스를 본 적은 없습니다. 그 이유는 탈모가 보험 상품을 개발하기 위한 요건을 충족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보험 상품이 개발되기 위해서는 세 가지 요건이 필요합니다. 첫 번째, 예측할 수 없어야 하고, 두 번째, 우발적인 외부 요인으로 인해서, 세 번째, 미래에 우연히 발생하는 사고를 대비하기 위한 겁니다. 미래에 외부적인 요인으로 우연히 발생하는 사고를 대비하기 위한 게 보험이죠. 그런데 탈모는 어떤가요? 미래성은 충족할 수 있습니다. 통상 탈모는 20대 이후에 발생하기 때문입니다. 탈모보험 가입 연령을 19세까지로 한다면 미래성이 있죠. 그러나 탈모는 우연히 발생하지 않습니다. 대부분 유전적 요인으로 발생하죠. 아버지가 탈모인이라면 그의 자녀도 탈모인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우연성을 충족하지 못하는 거죠. 또 유전적 요인이기 때문에 외부성을 충족할 수도 없습니다. 물론 어떤 충격으로 인해 혹은 어떤 질병으로 인한 탈모나 스트레스성 원형 탈모는 질병으로 구분 실손보험에서 보상이 됩니다. 바꿔 말해 이는 치료의 필요성이 있다고 보는 것입니다. 일종의 피부병으로 판단한 것이죠. 이에 치료가 필요한 것이며 치료성을 입증한다면 보험금을 지급합니다. 좀 정리해볼까요? 탈모제도 국민건강보험에 적용을 받는다는 겁니다. 하지만 만약 미용 목적의 탈모제 구입까지 적용한다면 이는 건보제도의 도입 의의에 정확히 반하게 됩니다. 실제 실행하기까지는 정말 많은 반대를 뚫고 나가야 될 겁니다. 또 이 이슈로 인해 일부 보험사는 탈모보험 개발을 검토한다는 기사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나 가능성은 매우 낮습니다. 보험의 3요소인 미래성, 우연성, 외부성 중에서 미래성을 제외한 우연성과 외부성을 충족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만약 탈모 보험을 내놓는 보험사가 있다면요, 그럼 보장 금액이 매우 낮을 겁니다. 단지 마케팅용으로 활용하기 위한 미끼 상품이 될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저 김보검은 소비자분들이 현명하게 보험을 선택하고 활용할 수 있도록 보험업계의 주요 상품과 이슈에 대해서 알기 쉽게 정리해드립니다. 현명한 보험가입과 활용 방법에 대해 상담을 원하시거나 교육을 원하시는 분은 아래의 이메일로 연락주세요. 내 아래에 이메일 써주긴 있냐? 또 보험에 관련된 제보를 주시거나 궁금한 점이 있을 때도 저 김보검을 찾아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아래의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BNP파리바 카디프생명 이대출안심 보장보험, 고의적 사고 및 2년 이내 자살의 경우 보험금 지급이 제한됩니다.